그날 왜 그랬을까? 왜 굳이 자랑하려고 했을까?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됐잖아. 이제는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아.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사람들은 내 자랑이라고 생각하니까 결국 나를 떠나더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은 때로는 무기가 됩니다. 특히 자랑이라는 칼은 의도와는 다르게 자신에게 되돌아오곤 하죠. 누군가를 자랑으로 찌르는 순간 칼끝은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단순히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간관계와 인생 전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혹시 나도 누군가에게 자랑이라는 이름의 칼을 휘둘렀던 적은 없었을까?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돈자랑입니다. 58세의 박철수 씨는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후 꽤 많은 퇴직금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 안정된 삶을 기대하며 시작된 그의 이야기는 결국 예상치 못한 결과로 끝나게 됩니다. 철수 씨는 주변에서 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룬 성취를 인정받고 싶어 했고 퇴직금이 들어온 날부터 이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동창 모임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이번에 퇴직금 받았는데 꽤 되더라고. 이제 편안하게 살아도 되겠어. 너희도 은퇴 준비 잘해.
그는 자신의 성실한 직장 생활의 보상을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그 이야기를 친구들과 나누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겼습니다. 처음엔 친구들도 그의 이야기에 축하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자랑은 불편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문제는 철수 씨의 말이 동창 모임에 참석한 모두에게 동일한 감정으로 다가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사업 실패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김영수 씨는 철수 씨의 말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영수 씨는 그 자리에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당장 월세도 밀릴까봐 걱정인데 쟤는 얼마나 여유로운 삶을 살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됐을까? 이후 영수 씨는 철수 씨와의 관계를 점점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동창 모임에도 더 이상 참석하지 않았고 철수 씨는 친구를 잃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철수 씨는 친구와의 관계 악화를 단순한 오해라고 여겼지만 사실은 자신의 돈 자랑이 초래한 결과였습니다. 그의 돈 자랑은 또 다른 문제를 불러왔습니다. 동네 이웃 중 한 사람이 철수 씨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투자처가 있다며 사업 제안을 했던 그 이웃은 철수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수 형님, 형님 같은 분은 돈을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부동산은 원금도 보장되고 수익률도 높아요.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
철수 씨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그 사람의 집요한 설득에 넘어가 결국 큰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지 않아 그 사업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철수 씨는 평생 모은 퇴직금을 잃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때 입을 다물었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돈 자랑이 내 인생을 이렇게 망칠 줄은 꿈에도 몰랐어.
돈 자랑은 철수 씨의 소비 습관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돈이 많다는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점점 더 비싼 물건을 사고 고급 레스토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된 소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은 그의 생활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정작 본인은 즐기지도 못한 채 외적인 이미지에 집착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돈이 많다고 자랑할수록 그걸 증명하려고 애쓰는 내가 보였어. 결국 그 돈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되고 말았지.
철수 씨의 이야기는 돈 자랑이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줄 뿐 아니라 자랑하는 사람 자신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돈 자랑 대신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돈은 조용히 사용할 때 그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철수 씨가 입을 다물고 겸손하게 행동했다면 그는 돈을 잃지 않았을 뿐 아니라 친구들과의 관계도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랑 대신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철수 씨가 친구들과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재정적 도움을 주었다면 그의 돈은 더 큰 의미를 가졌을 것입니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일 뿐 우리의 가치를 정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는 겸손과 나눔에서 비롯됩니다. 자랑이 아닌 실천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부자가 아닐까요? 두 번째, 자식 자랑입니다. 최영애 씨는 주변에서 늘 자상하고 성실한 어머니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엇보다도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인지 딸이 명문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해 우수한 성과를 올릴 때마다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던 그녀는 친목 모임이나 동네 행사에서 자연스럽게 딸 이야기를 꺼내곤 했습니다.
우리 딸이 이번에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대요. 바쁘긴 하지만 얼마나 성실한지 몰라요. 부모로서 얼마나 대견한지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사람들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한참 이야기를 나누며 따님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라며 박수를 쳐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반응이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모임에서 그녀의 이야기가 반복될 때마다 누군가는 어딘가 불편해 보였고 또 누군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모임에 참석한 한 사람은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아들이 아직 취업 준비 중인데 저런 이야기를 들으니 마음이 무거워지네. 영희 씨는 정말 본인 자식만 생각하는구나. 영희 씨는 여전히 자신이 자랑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딸의 성취를 나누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 없이 딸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모임에서 그녀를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점점 달라졌습니다. 그녀가 딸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대화는 다른 주제로 자연스럽게 넘어갔고 사람들은 그녀를 서서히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영희 씨 주변 사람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딸 역시 엄마의 자랑이 점점 큰 부담으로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매일 바쁜 업무를 소화하며 지친 상태였던 딸에게 엄마의 자랑은 격려가 아니라 무거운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느 날 딸은 결국 참다 못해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열심히 살고 있지만 이렇게 계속 자랑하면 저 정말 힘들어요. 엄마가 자랑할수록 제가 더 잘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저도 인간인데 잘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 부담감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요.
그 말을 들은 영희 씨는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딸을 자랑함으로써 자신이 딸에게 힘이 되어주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딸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딸에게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딸은 엄마가 자신의 성취를 칭찬하고 응원하는 것을 원했지만 그것이 사람들에게 자랑의 형태로 전달될 때마다 그녀는 점점 더 높은 기대 속에서 스스로를 몰아넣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희 씨는 딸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모임에서 자신이 했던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딸의 성취를 자랑스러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것은 딸에게 큰 부담을 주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불편함을 안겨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모임에서 더 이상 자랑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딸과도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정말 미안하다. 난 그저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사람인지 말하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그것이 내게 부담이 될 줄은 몰랐어. 이제부터는 엄마가 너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응원할게.
그 말을 들은 딸은 처음으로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영희 씨는 모임에서도 사람들과 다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며 딸 이야기를 굳이 꺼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공감하는 법을 배워나갔습니다. 자식 자랑은 어쩌면 부모로서의 가장 본능적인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녀에게 무거운 짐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영희 씨는 몸소 깨달았습니다.
엄마가 자랑하지 않으니까 더 편해요. 엄마가 저를 믿어주는 느낌이 들어요.
영희 씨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부모의 사랑은 자식의 성취를 드러내는 데 있지 않다는 것을, 그것은 자식이 있는 그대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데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세 번째, 과거 잘 나갔을 때의 자랑입니다. 김정호 씨는 한때 성공한 사업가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발 빠르게 움직이며 작은 사업을 시작했고 몇 년 만에 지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유통업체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사업은 번창했고 사람들은 그를 성공한 인생의 표본으로 부르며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정호 씨의 사업은 50대에 접어들면서 여러 가지 악재를 겪었습니다. 새로운 유통 플랫폼의 등장과 소비 패턴의 변화로 매출이 급감했고 그는 결국 사업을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남은 건 몇몇 자산과 그의 과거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사업을 정리한 후 정호 씨는 지역 친목 모임에서 자주 얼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삶을 계획하기보다는 모임 자리에서 늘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내가 사업할 때는 직원이 100명도 넘었어. 그때 정말 바빴지. 밤낮 없이 일했는데 그래도 성과가 나오는 게 보람이 있었어.
처음엔 그의 이야기가 흥미로웠습니다. 사업가로서의 경험담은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모임의 화제를 독차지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매번 비슷한 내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정호 씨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 동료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정호 씨는 늘 과거 이야기만 하는 걸까? 지금은 뭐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그런 얘기는 전혀 없고.
정호 씨는 여전히 과거의 성공 속에 머물러 있었지만 그 성공이 그의 현재를 채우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정호 씨는 동창 모임에서 불쑥 질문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뭐하고 지내? 새로운 사업 준비 중이야?
그 질문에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무엇이라 답해야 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국 웃으며 얼버무렸습니다.
뭐, 그냥 쉬고 있어. 좀 더 생각해보고 있지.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만 정호 씨의 마음에는 깊은 울림이 남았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왜 늘 과거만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지금의 나는 대체 어떤 모습이지?
그날 밤 그는 자신의 빈 일정을 가만히 들여다보며 과거의 화려함이 자신의 현재를 가리는 그림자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정호 씨는 마음을 다잡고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과거의 영광에 기대지 않고 지금 자신의 삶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그는 오래전부터 관심이 있었지만 한 번도 배워보지 못했던 사진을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진 강좌에 등록한 첫날, 그는 오랜만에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며 색다른 경험을 시작했습니다. 사진을 찍으며 느끼는 즐거움은 그가 잊고 있던 현재의 행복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그의 사진은 서투르지만 작은 성취감은 그의 삶을 서서히 채워갔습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과거가 아니라 오늘 하루에 집중하게 돼요.
시간이 지나며 정호 씨는 친목 모임에서도 더 이상 과거 이야기를 꺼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현재에 대해 물을 때 이렇게 답하곤 했습니다.
요즘 사진 찍는 재미에 빠졌어. 한번 봐줄래?
그의 새로운 모습에 사람들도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성공을 이야기하던 정호 씨는 이제 현재의 행복을 나누는 사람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영광은 소중한 추억으로 남길 때 더 아름답게 빛난다는 것을.
과거는 내 삶의 일부일 뿐이에요. 그게 나의 전부가 아니죠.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과거의 영광이 아무리 화려하더라도 그것이 현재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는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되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입니다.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지금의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랑은 우리의 성취와 기쁨을 표현하려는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 본능이 무분별하게 드러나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에게조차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돈, 자식, 과거의 영광, 운, 그리고 사소한 일상 속 자랑까지 때로는 우리의 자랑이 칼이 되어 돌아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 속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셨을 겁니다. 자랑을 멈추는 순간 비로소 주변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진정한 삶의 여유를 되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빛날 수 있습니다. 겸손과 감사가 우리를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꽃은 스스로 향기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저 피어나기만 할 뿐 사람들은 그 향기를 알아서 찾습니다. 우리가 자랑하지 않아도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언젠가 자연스럽게 빛날 것입니다. 자신의 성취와 기쁨을 드러내고 싶다면 그것을 자랑이 아닌 나눔의 형태로 표현해 보세요. 그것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